친구들아, 왔나? 어, 오늘 내가 얘기, 얘기해 볼 주제는 어, 당연하다는 것의 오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과연 이제 평소에 어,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진짜 당연한 것인지, 아니면 그 안에 오류들은 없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어, 당연하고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혹시나 우리 주위 사람들이나 남들한테 피해를 주고 있진 않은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려고 오늘 어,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는데, 어, 내가 봤을 때 일단 당연하다는 거는 어, 모든 사람이 아, 이것에 대해서는 당연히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객관적인 당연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주관적으로 당연한 게 있다고 생각하거든. 일단 뭐 객관적으로 어, 당연하다는 말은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어, 남에게 피해를 줄 때, 예를 들어서 뭐 남을 뭔가 법, 법적으로 어, 살인을 한다든지, 뭐 남의 물건을 훔쳐온다든지, 약간 어, 당연히 우리가 어, 사회적으로나 뭐든 어, 무조건 지켜야 될 것들, 뭐 신호는 뭐 무조건 지켜야 된다. 어, 어, 빨간불일 때는 무조건 서야 되고, 우리가 사회적으로 뭔가 어, 우리가 어, 무, 우리가 서로서로 약속한 그런 것들을 당연히 지켜야 되는 것들이 객관적으로 당연하다는 것, 것이라고 할 수 있고, 또 뭐 우리가 배고프면 밥을 먹어야 된다. 어, 뭐 이런 어, 생존적인 것들도 그렇게 어, 생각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주관적으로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예를 들어서 뭐 어, 친구에서 이런 대사 있잖아. 아버지 뭐 하시노? 근데 여기에서는 어, 오류가 두 가지가 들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학생한테 아버지 뭐 하시노라고 물어봤었을 때 어, 이 학생이 아버지가 없을 수도 있잖아. 그리고 이 아버지가 어, 직업이 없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두 가지를 어, 무리하게 어떻게 보면 그 학생한테 물어볼 어, 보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어, 니는 뭐 나중에 무슨 대학 갈 거고, 나중에 어, 사람이 당연히 어, 학생이라면 공부를 해가지고 대학을 가야 된다는 그런 당연하다는 그런 어, 생각의 오류라고 해야 될까? 그 다음에 뭐 결혼은 해야지, 뭐 언제 결혼할 거고, 이것 또한 그 사람이 어, 결혼을 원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은 진짜 인연이 나타났을 때 결혼하고 싶은데 막상 그렇게 해가지고 어 빨리 결혼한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뭐 어 행복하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어 너무 쉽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들이 상대방한테 평소에 어, 상처를 주는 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거든. 그래서 이거는 어떠, 어떻게 보면 주관적인 어, 당연한 생각의 오류라고 내가 얘기를 어, 하고 싶은데, 아까 어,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뭐 아버지 뭐 하시노, 뭐 결혼 언제 할 거고, 대학은 언제 갈 거고, 뭐 이렇게 세 가지 예를 들었지만, 물론 어, 이 질문들 같은 경우에는 악의가 없다는 건 알지만, 근데 이거를 어, 받는 질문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나는 어, 아버지가 없을 수도 있고 결혼할 생각도 없고 대학교 갈 생각도 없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나의 이런 생각이나 아니면 사회 전반적인 통념에 있던 그런 생각들이 어, 상대방한테 상처를 줄 수가 있다는 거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어, 혹시나 주위에 진짜 친구가 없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 근데 당연히 우리는 뭐 니 나중에 친구랑 뭐 할 건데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 주관적으로 이렇게 생각, 어, 생각했을 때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한 번쯤은 더 조심해서 어, 상대방한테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는 게 주관적으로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어떻게 보면 어 꼰대들의 특징이 아닐까. 우리가 요새 흔히 얘기하는 어 라떼는 말이야 뭐 이런 얘기 있잖아. 어? 내 때는 당연히 그렇게 했는데 니네, 니네들끼리는 왜 당연히 그렇게 못하냐. 어떻게 보면 이게 꼰대적인 마인드잖아. 그때에는 뭐 사회적인 그런 전반적인 분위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요건들이 지금하고 달라서 그때는 그 시절에는 그것이 가능했었고 지금은 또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고 한데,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남한테 강요하다시피 나는 이렇게 했었는데 니는 왜 이렇게 못하느냐. 어떻게 보면 나는 당연하게 이렇게 했는데 니는 왜 이렇게 당연하게 못하는데라는 것 자체가 상대방한테 스트레스를 주고, 그리고 상대방한테 어떻게 보면 어 정서적으로 피해나 폭력을 주는 그런 어 일이 아닐까 싶거든. 그래서 어 나는 한, 한 번쯤이라도 우리가 진짜 평소에 당연하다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그냥 질문을 했는데, 근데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 사람한테는 어 뭐 학창 시절에 뭐 어, 예를 들어서 뭐 어, 왕따나 이런 따돌림 같은 기억이 있었는데, 근데 우리가 뭐 뭐 학창 시절에 뭐 친구들을 하고 뭐 어떻게 잘 지냈나 이렇게 물어보는 자체가 그 사람한테 신뢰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라는 거지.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과연 정말 당연한 것들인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 어, 한번 얘기, 얘기하고 싶었고, 어, 다음에 또 어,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 밥 잘 챙겨 먹고 들어가자.